We make the strings
louder.
안녕하세요, 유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상가주택 원룸을 매매할 때 무엇을 보고 사야 하느냐입니다. 첫 번째는 수익률, 두 번째는 매매가, 세 번째 오늘의 주제는 구조입니다. 원룸 같은 경우에는 지을 때 복잡하지도 않고 방을 많이 뽑게 하는 구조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화장실과 주방의 위치가 이제 구조가 변경되는 가장 큰 요인인데요. 남들과 특별한 개성을 가진 그런 집이 되어야 됩니다. 어디 가나 비슷한 구조가 많이 있어요. 이와 같은 구조는 이제 저희 동네만 봐도 거의 50%가 넘는 구조예요. 똑같은. 이제 비슷한 구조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바로 경쟁력이 없어요. 이제 경쟁력이 없다는 거는 한 건물에 <clears throat> 만약에 10세대씩 있다고 하면 이제 100개의 동이 있다고 하면은 1000세대예요. 그 중에 50%가 똑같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집의 구조가 같다 보니까 나오는 공실들이 전부 다 경쟁이 돼요. 10집 중에 5집이 똑같은 구조로 나오는 거예요. 내 집은 지금 공실이 한 집일지언정 어떻게 보면은 5집이나 다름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손댈 수 있는 게 가격이에요. 가격이고 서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점점 가격이 내려갑니다. 제일 손쉽게 세입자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2, 3만원씩 내려가더라도 남들보다 하루라도 먼저 세입자를 구해야 된다는 이런 압박감 때문에 가격을 서로 내리게 되죠. 그래서 유팀장도 매매를 할 때에는 같은 많은 구조로 된 집을 추천하지는 않아요. 손님이 물론 정 원하신다고 하면은 모르겠지만 제가 추천할 때에는 그런 건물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보통 건축주 한 분이 그 한 동네에서 적으면은 세네 동, 많으면 수십 동을 지으세요. 그러면은 그 건축주분이 이제 스타일이 거의 다 이렇게 바뀌지가 않아요. 건축주분이. 그 건축주분이 처음부터 짓던 그런 구조와 스타일들이 10집, 20동을 지어도 바뀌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그래도 팔리니까요. 그래도 팔리거든요. 건축주분이 도면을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부동산을 돌아다니면서 원투룸 전문 부동산에 돌아다니면서 이 구조는 어떻냐, 저 구조는 어떻냐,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으세요. 그냥 지어요. 자기 마음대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건물을 처음에 산 사람들은 항상 손해를 보는 거예요. 같은 건물이 같은 구조가 도배지까지 심지어 계속 같은 게 생겨버리니까.
그럼 결국에는 가격만 내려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변화가 없는 건축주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는 정말 조금 반성들을 조금 하셔야 돼요. 이런 분들은 이제 무책임한 거죠. 한마디로 건물을 사려면요, 임대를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들 많이 있죠. 이런 분들에게 조금 다른 집들, 세가 잘 나가는 집들, 임대가 잘 나가는 집들, 공실률이 굉장히 작은 집들, 이런 집들을 좀 보여달라고 하세요. 아니면 나 보증금 300이든 500이든 있으니 원룸 좀 보여달라. 뭐 수고비라도 챙겨주시면은 이제 그분들도 열심히 일을 하시겠죠. 그렇게 해서 남의 건물들을 보는 거예요. 매매할 건물뿐이 아니라 집이 지금 이 동네에서 잘 나가는 원룸들을 한 번씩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원룸을 많이 보더라도, 아, 이 동네에는 이런 구조가 굉장히 많구나. 그럼 내가 최소한 이거보단 위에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건물을 사던 뭐 리모델링을 하던 신축을 하던 항상 배우고 해야 됩니다. 오늘의 요점은 뭐냐면은 가장 많은 구조를 피해라 해요. 기존의 건물주분들도 이제 본인의 집이 잘 나가더라도 항상 그 주변에 다른 집들을 구경 한번 해보세요. 유팀은 이제 경험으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럼 오늘 마지막 결론은 같은 금액이면 남들과 차별화된 그리고 색다른 구조, 옵션이 되어 있는 집을 선택해라. 한 달 한 달 공실이 수익률이고 수익률은 곧 매매가고, 예? 오늘의 상가주택 원룸 구입하실 때 후회하지 않는 법에 대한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꾸준한 업로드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make the strings louder.